부업으로 쇼핑몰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수입한 인테리어 소품인데요. 돈을 벌겠다는 것보다는 장사의 감을 좀 익혀보고 싶어서요. 제가 알고 싶은 것은 일. 소매상에서 물건 사다 마진 붙여 파는 건 아닐 테고 미국에 직접 거래선을 뚫어야 하는지, 이. 미국인 경우 운송 방법은 어떻게 되는지, 제가 직접 실어 나르는 건 아닐 테고 누구한테 맡길 경우 아는 사람에게 맡기는지 아니면 어떻게 위탁회사가 있는 건지요. 삼. 운송비는 얼마나 들고 세관 문제는 어떻게 되는지 알고 싶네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직접 수입하는 방법은 일단 쇼핑몰 형태의 소매를 생각하고 계시다면 인적, 금적 자원 소모가 너무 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수입을 대행하는 오퍼상을 찾아보세요. 같은 사이트에서도 도움을 받을 수 있고 가장 좋은 것은 한국무역협회에 회원으로 가입하고 업체를 검색하는 것도 좋습니다. 오퍼상은 수출입 통관 절차를 대행해주고 국내외 도매상에게 연결하는 것이 주 업무니까 그쪽을 통하시는 것이 소호몰 구성이라면 적절할 듯 싶습니다. 거래가 길어지거나 물량의 지속적 구매가 가능해지면 거래 조건이 보다 유리해질 수 있습니다. 아주 특별한 물건을 오퍼에서 취급하지 않는 품목이라서 도저히 오퍼를 찾을 수 없을 경우라거나 조직이 있는 경우에 직접 수입을 고려하시는 것이 좋을 듯 싶습니다. 소호몰의 구성이라면 소비자 구매 의도에 정확하게 컨셉을 맞춘 아이템과 신속한 배송, 그리고 온라인 판매이기 때문에 실물을 얼마나 현실감 있게 표현한 사진을 제공하는가 또 요점을 전달하는 카피와 쇼핑몰 내 레이아웃이 중요합니다. 때로는 실물보다 과장된 사진을 제공하는 경우 반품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일부 홈쇼핑 카탈로그 판매의 주요 반품 원인입니다. 또한 소호몰을 주관하는 업체 인지도는 비용에 앞서 고려하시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아무리 좋은 상품이라도 노출되지 못하면 소용이 없다는 것이 사실이니까요. 초기 사업을 진행해 부딪히는 여러가지 어려움에 좌절하지 마시고 굳굳이 이겨내시고 사업 확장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